논어에 나오는 공자의 말씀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발분망식 나기망우 부지로지장지우니. 끊임없이 노력하며 한 가지 일에 몰두하여 밥 먹는 것조차 잊고 그 즐거움 속에서 근심과 걱정을 잊으며 늙어가는 것조차 깨닫지 못한다. 공자는 학문과 삶에 대한 태도를 이야기하면서 진정한 즐거움은 오직 몰입 속에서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집중할 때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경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 기쁨을 느끼며 즐겁게 몰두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하지만 억지로 하는 공부나 일이 아니라 스스로가 정말로 재미를 느끼며 하는 일이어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삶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는 칠십 세가 넘은 나이에 갑자기 바이올린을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의아해했습니다. 아니, 이 나이에 무슨 바이올린입니까? 이제 좀 편히 쉬셔야죠. 하지만 할아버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이니 늦은 게 무슨 상관인가? 그렇게 그는 매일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손이 굳고 악보를 읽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그는 연습하는 시간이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연습하다 보면 식사도 거를 때가 많았고 가족들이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자 할아버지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작은 연주회까지 열 정도의 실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바이올린을 배우면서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을 받았네. 늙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느낄 새가 없었거든. 그의 모습은 공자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삶이었습니다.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다 보면 세월이 흐르는 것을 잊게 되는 것이죠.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밭을 갈고 씨를 뿌리며 농사를 지었습니다. 다른 농부들은 힘들다고 투덜거렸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항상 웃으며 일을 했습니다. 하루는 마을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힘든 농사일을 하면서도 그렇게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농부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에게 좋은 곡식을 먹이게 하고 가족들에게 행복을 준다고 생각하오. 그러니 힘들다는 생각이 들지 않소. 그는 그 일이 자신의 삶의 의미라고 여겼고 그래서 일하는 순간순간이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몰두하다 보니 어느새 그는 마을에서 가장 건강하고 활기찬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처럼 어떤 일이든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사람이 결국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좋아하는 일을 찾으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공자의 말씀을 적용하려면 처음부터 완벽한 천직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즐거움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면서 몰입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그 일을 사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바이올린을 배운 할아버지처럼 나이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배움을 지속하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으며 늙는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지나친 걱정과 스트레스로 인해 삶의 본질적인 기쁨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공자는 즐거움 속에서는 걱정을 잊는다고 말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되 그 과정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공자의 말씀처럼 우리가 무언가에 깊이 몰두하여 즐길 수 있다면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나고 심지어 늙는다는 사실조차 잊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진심으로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찾고 몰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일에 몰두하고 있나요? 혹시 그 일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공자가 말한 발분망식, 나기망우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지속하는 한 나이와 관계없이 늘 젊은 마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